고민이 있는데 지금 내일이 학교 개교 기념일이거든요. 그래서 어? 하고 이제 항공 딱 찾아보니까 구마모토라는 소도시에 십만 원 정도면은 왕복을 하는 항공편이 있어서, 근데 바로 당장 내일이야. 그래서 한번 갔다 오면 어떨까. 아무런 계획도 없이 어제 계속 고민하긴 했는데 오늘 좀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도 하니까 그거 잘 고민해보고 아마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갈 것 같기는 합니다. 비행기랑 숙소 예약하고 준비할 거 한번 준비해보고 해보겠습니다. 여행 필수품 돼지코. 그리고 산을 올라가 볼 예정이어서 혹시 추울 수도 있으니까 그때 오사카 가서 산 자켓 이것도 한번 챙겨줍니다. 드디어 그날이 밝았습니다. 지금 출발하는 건 아니고 어, 근처 사는 대영이한테 제 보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그거 빌리고 가겠습니다. 보조 배터리 받았습니다. 이제 집 가서 캐리어 들고 나올 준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비행기 기다리고 있는데 탑승 캐리어가 크기가 커서 십만 원 주고 갈 때 올 때 업그레이드해서 위탁으로 맡겼습니다. 돈 너무 아깝다. 이럴 줄 알았으면 도쿄, 오사카 이런 데 갔지. 하, 돈 없다. 거지다 지금. 정신이 없다 정신이. 싸게 싸게 배웠습니다. 인생 경험. 간다.
Cooperation.
버스 내리고 숙소로 체크인하러 갑니다. 짐 맡겨두고. 날씨 흐리다 해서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날씨 너무 좋은데? 따뜻, 딱 따뜻하고 좋습니다. 어, 생각보다 번화가네. 여긴 특이하게 트램이 있어서 그냥 도시 위에 이런 철로가 깔려 있습니다. 어, 날씨 너무 좋다. 딱 약간 겨울에 그 휴양지들 오면은 딱 원하는 따뜻함 요 정도일 것 같은 느낌. 숙소가 중심지랑은 살짝 멀긴 한데 일 박에 한 삼, 사만 원밖에 안 해가지고 나이스죠. 옆에 일본의 만덕천, 구마모토 만덕천 끼고 걸어주시고, 이 근방에 사람이 나밖에 안 걸어다님. 사람이 없음. 차밖에 안 다님. 복숭아물이 없네. 복숭아물 먹으려고 그래. 뭐가 맛있을라? 달달한 거. 숙소 앞 도착. 여기 완전 조용해. 들어갈까? 무슨 호스트가 없고 여기 이렇게 열쇠 놓고 메시지에다가 열쇠 비밀번호 해서 십, 십 분 헤맸습니다. 땡볕에 들어가겠습니다. 숙소 일 박에 일 박에 삼만 오천 원이었나?
에어컨도 있고 있을 건 다 있고 괜찮은데요? 와, 근데 와씨, 열쇠 찾는다고 고생을 해가지고 좀만 이따가 식당 갈 때 찾아보고 나가야겠습니다. 지금 세 시인데 여기 욕조 있고 여기 화장실 있고 진짜 조그맣다. 에어컨부터 켜. 와. 아, 근데 걷기는 많이 걸어야 되니까 봤을 때 갈아입는 게 맞고 밥 뭐 먹을지 한번 검색 찾아보겠습니다. 미슐랭 돈까스 집이 있다고 해서 카츠 에츠테이 여기 한번 가봐야겠습니다. 오케이, 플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마모토성이 다섯 시까지라 해서 여기서 구마모토성 얼마 안 걸리니까 또 아까 그 말했던 미슐랭 돈까스집 그것도 가는 길이라서 구마모토성 가서 입장해서 팔천 원 입장료로 하더라고요. 입장에서 구경하다가 한 다섯 시쯤 돼서 돈까스 먹으러 싹 내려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봅시다. 아까 갔던 왔던 길로. 와, 뭐야 여기. 안 습해서 좋다. 별로 안 습해. 흐린데. 야, 경치 보게. 진짜 일본 같다. 아, 팔 아파. 저기 애기들, 애기들 집 가는 길. 다 같이 걸어가. 오르막길 뭐냐고. 아, 그리고 신호등 버튼을 눌러야 초록불이 바뀌는 건지 모르고 한 일 분 정도 기다리고 있다가 버튼 발견해가지고 누르고 건너왔습니다. 만독구 수준인데 이거? 신사다.
어. 여기가 그 뭐냐, 전국시대 때 많이 썼대요. 가고시마성, 아니 아니 구마모토성. 아, 매표소 못 찾아서 last admission 네 시라고 지금 네 시인데 끝났대요. 여기 거리 뭐냐? 완전 일본팀. 아, 구마모토성 못 가보고 너무 늦게 나왔나? 저기다. 저기가 구마모토의 도톤보리. 사람 많아서 좀 부끄럽긴 한데. 저긴가? 깨도, 깨도 여기다 받을 것 같네. 깨가리. 차랑 양파, 깨소스, 그리고 열무 김치가 있네요. 와, 이게 살짝 비싼데. 나, 와, 와, 다르긴 하다. 고기가 말이 안 된다. 부드럽다. 어, 미쳤는데? 개맛있는데? 와, 살 꽉 차 있다 그냥.
진심 맛있다. 이렇게 뿌렸지? 근데 사만 원. 그럼에도 여기 오면 한 번쯤 먹어라. 다 먹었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아, おいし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와, 이치방, 이치방 돈까스. 아, 근데 돈이 <laughs> 너무 많이 들었네. 제 목표는 쇼핑? 모자 하나 사고 싶어서 모자 있나 한번 둘러보려 합니다. 또 파는 데 없나? 이런 거 별론감? 그건 아니고 빈티지 샵. 아, 한 시간, 한 시간 반 정도 여기 돌아다녔는데 다리 아프다. 그리고 이걸, 이걸 사버렸습니다. 예쁘기도 하고, 아, 사이즈 달라고 했는데 그 주인 사장님이 너무 착해 보이셔서 마음 약해진 것도 있는데 나쁘지 않나? 요거 하나 건지고 모자 살라 그랬는데 이제 뭐 할지 그게 문제. 이제 어디 가야 되냐. 돈이 지금 한 구만, 아니 구천 엔 정도 남았는데 뭐 할지 한번 계속 어디 카페 같은 데 들어가고 싶어.
멜론쉐이크. 양이 좀 적어. <clears throat> 어, 책방. 저녁이 됐다. 오늘은 빨리 들어가서 쉬고 내일 아침 일찍부터 움직이는 게 나을라나. 배도 안 고프고 지금은 단 것도 먹었고 옷도 샀고. 이자카야 가서 술 안 시키면 민폐일까봐 못 가겠다. <clears throat> 편의점 두 군데 들러서 빵 이런 것 좀 사고, 그다음에 노트 조그만한 거 하나 있길래 좀 약간 감성 돋아서 뭔가 좀 여행 일지 이런 거 써보면 좋을 것 같아서, 앞으로 여행 갈 일이 더 많아질 것 같아서 너무 재밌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거 좀 사고 물 사고 치약 사고 그러고 숙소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생각보다 더 빨리 어두워져서 일단 숙소 들어갔다가 샤워 한번 하고 나갈 수 있으면 그때 한번 나가고 안 될 것 같기는 한데 오늘 좀 빨리 쉬고 내일 일곱 시쯤 일어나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? 내일 좀 많이 걸을 예정이라 좀 자연 이런 것도 좀 보고 구마모토 성도 가고, 오늘은 좀 쇼핑 위주로 계속 거기만 돌아다녀가지고 이 옷 별로 안 예뻤으면은 살짝 실망할 뻔했는데 구마모토에 십만 원이나 더 주고 왔는데 <laughs> 캐리어 때문에. 그래가지고 지금 내일 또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쇼핑은 이제 먹는 거 빼고는 좀 아끼고 숙소 가서 더 돈 더 쓰지 말고 그냥 숙소 나가자. 피곤하기도 하고 오늘 이만보 넘게 걸었더라고요. 그러기로 했습니다.
와, 확실히 근데 한국인이 적음. 진짜 거의 구 대 일? 오사카 그 도톤보리는 거의 한 한국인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육 대 사? 그랬는데 여기 진짜 구 대 일? 그 정도 느낌. 가서 좀 씻겠습니다. 오늘 그래도 땀도 좀 흘리고 했으니까 아, 두 시간만 좀 더 놀다가 이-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인형 뽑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건 내일 해보겠습니다. 그 아, 나갔구나. 죄송합니다. 아, 내일은 가방도 메고 돌아다녀야겠다. 원래 쇼핑하는 거를 가방을 살라 그랬는데 좀 비싸더라고요. 뭐라도 사긴 사야겠고 옷이라도. 그래서 어, 너, 너무 너무 난장판인데 집이. 여튼 간식들 먹으면서 오늘 생각보다 좋았습니다. 솔직히 십만 원 날린 것만 아니면 진짜 완벽한 여행이 됐을 것 같은데 그거 그냥 인생 경험했다 치고 그걸로 솔직히 <laughs> 수화물 업그레이드 한다고 막 돈키호테에서 쇼핑할 돈도 없다. 음, 돈키호테도 한번 들어가 봤는데 진짜 사람 적고 그때 도톤보리는 미어 터졌는데 진짜로 줄 막 삼십 번씩 쓰고. 근데 여기는 진짜 사람이 적긴 합니다. 일곱 시 반이고 전 저 씻고 좀 편하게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